겨울이 내려앉은 강물을 따라 대자연의 병풍이 둘러 있습니다. 수천 년 전 만들어진 현무암의 화려한 모양새, 그 웅장함 앞에선 누구나 겸손해집니다. 세월의 장벽을 뛰어넘어 하늘 아래 우뚝 솟은 바위도 있습니다. 수억 년 전의 기억을 지닌 화강암의 고고한 자태. 사람이 이곳에 터를 닦기 훨씬 전부터 이 땅을 지켜온 진정한 터줏대감. 철원 한탄강의 물길을 따라 걸어봅니다. 눈과 얼음으로 뒤덮인 철원군 한탄강. 해마다 가장 추운 일월이면 철원 한탄강에선 얼음 트레킹 축제가 열립니다. 눈으로 만들어진 푸른 용이 새해 인사를 건네고 희망에 부푼 방문객들이 행복한 시간을 담아가는 현장. 다양한 놀거리와 포토존을 갖춘 축제장은 얼음 트레킹에 나선 이들을 위한 쉼터로 꾸며졌습니다. 한탄강 물윗길은 꼭 축제 기간이 아니더라도 강우량이 적은 시월부터 삼월까지 강변과 부교를 따라 걸을 수 있도록 모두에게 개방됩니다. 장장 팔 점 오 킬로미터의 트레킹 코스를 즐기기 위해 해마다 전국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철원으로 발걸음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엄청 추웠을 때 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엄청 얼음 빙벽이 많고 해서 그때 예뻤어가지고 다시 왔어요.
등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체력적으로 힘, 힘든 거를 이제 느끼면서 할 수 있고, 트레킹은 약간 힐링 겸 이렇게 잔잔하게 할 수 있는 곳이니까 쉽게 할 수 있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느린 만큼 멋진 경관을 즐길 수 있는 힐링 여행, 트레킹.
하나, 둘, 셋.
이 계절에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풍경 앞에서 멋지게 인생샷도 남겨봅니다. 약 오십만 년 전 화산 폭발로 이 일대는 뜨거운 용암에 뒤덮였는데요. 그때 용암으로 메워진 지표는 평탄한 철원 평야가 되고 강을 따라 먼 거리를 흘러내려간 용암의 흔적은 한탄강 협곡이 되었습니다.
용암이 급격히 식을 때 부피가 줄어들면서 갈라지는 기둥 모양, 주상절리. 내륙에서 보기 드문 이런 다양한 화산 지형을 지니고 있어 한탄강 협곡은 유네스코 세계 지질공원으로 지정됐습니다. 이런 화산 지형을 강물 위에서 감상할 수 있도록 만든 코스가 바로 한탄강 물윗길 트레킹 코스입니다. 강물이 허락해주는 계절에만 가까이 다가설 수 있는 귀한 풍경이죠. 얼음과 절벽이 뒤섞여 조화를 이루는 그림 같은 빙벽. 방문객들이 감탄하는 한탄강의 절벽과 철원 평야는 사실 아름다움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남과 북의 합작, 분단의 상징인 승일교는 한탄강 물윗길 코스의 중간쯤 위치해 있습니다. 대자연의 역사와 한민족의 역사를 동시에 조망하며 조금 더 하류로 내려가 봅니다. 걸으면 걸을수록 협곡의 풍경이 조금씩 바뀌어가는 게 느껴지시나요? 어느새 검은 현무암 절벽은 사라지고 화강암의 진수, 철원 구경 중 으뜸인 고석정에 도달했습니다. 의적 임꺽정의 은신처로 널리 알려진 명소입니다.
지금 여기는 고석정, 여우의 정자, 저 정자 이 근방을 통 털어서 고석정이라고 하고요. 철원에 구경이 있어요. 구경 중에 일경이에요. 일경. 조선시대에는 세종대왕이 여, 여, 여기를 사냥하러 열아홉 번을 다녀가셨어요. 사냥하셔서 이제 여기서 풍악을 즐기고 짐승들 잡아서 좋은 건 한양으로 보내고 이렇게 풍악을 많이 즐기셨고요. 이제 조선시대 명종 때 임꺽정, 임꺽정 아시죠? 임꺽정이 이제 좋은 일을 하다가 관아에서 잡으러 오면 여기, 여기 굴이 있어요. 저쪽으로 바라보면 굴이 있는데 요리 숨었다 조리 숨었다 위험하면 다이빙을 해서 꺽지로 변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무도 못 찾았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눈으로 보이는 이 암석은 기반암인 화강암이에요. 얘네들은 저 깊은 땅 속에서 솟아서 나이가 일억 칠천만 살. 일억 칠천만 살인데 그 위를 현무암이 덮은 거예요. 이 여기는 현무암이 안 보이는데 왜 그러냐? 얘네들이 다 이 용암이 흐르면서 자기네끼리 식으면서 오각형, 육각형으로 오므라든대요. 그 틈으로 물이 들어가거나 비가 들어가서 세월이 흐르면서 풍화와 침식으로 뚝뚝 떨어져 나가서 이 협곡이 만들어진 거예요.
현무암과 달리 흰 빛깔을 지닌 화강암 절벽과 기암괴석들, 고석정 일대에서는 숨은 그림 찾기처럼 재미있는 지형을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상에서는 보이지 않는 오직 부교비를 걸을 때에만 눈에 들어오는 보물 같은 풍경입니다.
여기는 선녀탕입니다. 예, 선녀가 여기 목욕을 해도요, 아무도 안 보여요. <laughs> 예, 옛날에 선녀가 목욕을 했을 것 같죠? <laughs> 다른 이름은 이제, 음, 또 이제 궁예왕의 요강이라고도 해요. <laughs> 궁예왕, 천백 년 전에 철원에 궁예왕이 도읍을 정했잖아요. 그죠? 예, 궁예왕의 이제 흔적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선녀탕이라고도 하고 궁예왕 요강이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요런 줄, 줄은 맥이라고 합니다. 맥. 예. 맥은 같은 암석에서 따로 거기서 솟은 거예요. 저렇게 네모나게 짝짝짝짝 붙은 것도 다 맥이에요. 암석이 부서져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지구 탄생의 신비를 그대로 보여주는 대자연의 박물관, 일억 년도 더 된 풍경을 가까이에서 접한 사람들의 반응은 경이로움 그 자체입니다.
아, 어떻게 누가 이 생각을 해냈을까? 이 물리를 이거 없이는 볼 수 없는 풍경들을 계속 보고 왔어요. 그래서 너무 괜찮은 프로그램 같아요. 이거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전혀 못 보는 거잖아요.
겨울에만.
어, 너무 좋아요. 저희.
저희 이렇게 트레킹 다니면서 이렇게 바위라든지 이런 협곡 이렇게 거대한 거를 이렇게 자주 볼 기회는 없어서 굉장히 좋다 이렇게. 그리고 물살도 이렇게 멋있게 내려가고 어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고 예뻐요. 아, 삼 박 사 일 걷겠다는데요. <laughs>
지구의 세월 위로 사람들의 즐거움이 차곡차곡 쌓여가는 철원 한탄강 물윗길 트레킹. 고석정에서 계속 하류로 발걸음을 이어가 봅니다. 물길을 따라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걸어 내려가면 철원 한탄강 물윗길의 마지막 구간인 순담 계곡이 펼쳐집니다. 한탄강이 크게 굽이지는 이 구간은 거친 물살로 침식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 다양한 모양의 화강암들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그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 선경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신선이 머물 듯한 분위기입니다. 이번엔 두루미의 시선으로 하늘에서 한탄강을 감상해볼까요? 동송읍과 갈말읍을 연결하는 두루미 모양의 현수교, 철원 한탄강 은하수교, 한탄강을 가로지르는 장장 백팔십 미터 길이의 이 다리 아래에는 거대한 연못인 송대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송대소는 한탄강에서 가장 깊은 구간으로 수심이 무려 아파트 십 층 높이인 삼십 미터에 달합니다. 열 길 물속 위로 솟아있는 수직 절벽은 선명한 각기둥 모양의 현무암이 빼곡히 들어차 있는데요.
이 한탄강은 암석들의 백화점이래요. 다른 곳은 그렇게 한 번에 다 볼 수가 없는데 화강암도 볼 수 있고 현무암도 볼 수 있고 이 추운 겨울에 이렇게 물길을 걸으면서 자세히 보는 게 더 좋아요. 예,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한탄강 물리를 걸으며 까마득한 지구의 역사를 직접 마주하는 시간. 우리는 이토록 신비하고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 진짜 이렇게 좋은 데가 없어요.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사진 찍는 데만 사진 자꾸 찍고 싶고 또 눈도 또 알맞게 다 와가 있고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좋습니다. 한탄강으로 놀러 오세요.
억겁의 세월 속에 담금질을 반복해 주어진 귀한 선물. 삼월까지 특별한 경험을 안겨줄 철원 한탄강 물윗길 트레킹. 먼 옛날 뜨거운 용암이 흐르면서 만든 물길은 강이 얼어붙는 추운 계절에만 발길을 허락합니다. 눈과 얼음이 가득한 절경을 한탄강 협곡에서 만나보세요.